네. 제가 오늘 설명드릴 내용은 저희 연구실에서 지금 진행 중인 하드웨어 가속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방금 그 발표해 주신 그 연구원 분의 설명을 듣다 보니 좀 이 방향을 이렇게 조금 설명을 드리는 게 조금 더 필요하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. 왜냐하면 저희가 그 잠시만요. 네. 그 저희 연구실에서 하고 있는 거는 솔직히 아직까지는 결과가 완전히 나온 거는 아니라서 오늘 또 최신 논문을 한 두 편 정도 소개를 하려고 생각을 했거든요. 근데 이 논문의 내용이 뭐냐면 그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그 영지식 증명 프로토콜 자체가 계속 굉장히 빠르게 발전을 하다 보니까 하드웨어 가속기를 만드는 시간이 그거를 쫓아가지를 못하는 그런 문제가 지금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최근에 나온 요 두 논문이 2025년하고 2024년에 나온 논문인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걸 reconfigurable하게 만들어서 프로토콜이 뭐 완전히 바뀌면 어쩔 수 없겠지만 그 정도까지가 아니라 어느 정도 바뀐다 하더라도 하드웨어가 그거를 충분히 소화할 수 있는 그런 구조를 만드는 최신 논문들은 다 그런 식으로 지금은 approach를 잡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희도 이런 쪽으로 앞으로 향후 연구를 할 계획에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먼저 저희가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요. 저희는 현재로서는 그 한 2년 전에 이거를 시작한 거라서 그때까지만 해도 대부분이 이제 좀 zk-SNARK 그 중에서도 MSM 기반의 영지식 증명 프로토콜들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었던 때였기 때문에 저희가 MSM을 가속하는 거를 목표로 해가지고 시작을 했었습니다. 최근 들어갖고는 이게 많이 좀 트렌드가 바뀌기는 했는데 이게 방금 말씀드린 그런 이유입니다. 그러니까 시작할 때는 MSM을 많이 쓰니까 이거를 하드웨어로 가속기를 만들어야겠다라고 해서 연구를 시작을 했는데 이게 연구 결과 때 나올 때쯤 되니까 이제 트렌드가 조금 바뀌는 거죠. 그래서 하드웨어 가속기는 그런 관점에서 조금 이제 뭐 좀 속도가 빨라지던가, 그러니까 개발 속도가 아니면은 reconfigurable하게 가던가 그런 방향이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래서 MSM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의 그러니까 그 zk-SNARK에서 그 대부분의 시간을 소비하는 게 MSM이기 때문에 저희가 MSM을 그 가속하는 거에 조금 더 초점을 뒀고요. 그래서 MSM을 그 실제로 연산을 하는 데 있어서 제일 많이 쓰는 방법이 이 bucket method입니다. 그래서 이거는 기본적으로 스칼라와 그 벡터를 이렇게 그 Point multiplication을 해서 다 accumulation을 해주는데 이거를 한 번에 이게 비트수가 워낙 길다 보니까 이거를 한 번에 다 곱셈을 하고 다 더하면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리지만 이거를 이런 식으로 bucket으로 쪼개 갖고 부분적으로 곱셈을 한 다음에 각각을 더해서 최종적인 결과를 만들어내는 게 결국은 연산량이 더 적다라고 하는 게 알려진 그 테크닉이어서 그런 방식으로 많이들 구현을 합니다. 그래서 이 bucket method를 조금 더 세분화를 시켜보면 크게 한 세 가지 단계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먼저 곱셈을 해야 되는 부분에서 이거를 bucket으로 쪼개서 bucket끼리 일단은 덧셈을 합니다. 그래서 이거를 이제 accumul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 다음에 accumulation이 된 거를 aggregation을 합니다. 그래서 요 aggregation이 끝나고 최종적으로 aggregation 된 값들을 다시 한번 모아갖고 최종적인 결과물을 만들어내게 됩니다. 그런데 여기서 이제 하드웨어 가속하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쪽 accumulation 쪽은 굉장히 parallelism이 커서 이거는 병렬화 가속하기가 좋습니다. 그런데 이 aggregation 같은 경우에는 이게 데이터 dependency가 크다 보니까 앞에 결과가 나와줘야 다음 연산을 할 수 있고 이 결과가 나와야 다음 연산을 할 수가 있고 그래서 이거는